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생활영어 영작연습 육십삼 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number one. 나는 아이였을 때부터 의사가 되고 싶었어. 뭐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의사가 되고 싶었다라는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나는 되고 싶었어가 메인인 거죠. So I wanted to. 이제 과거에 이랬었다, 원했었다라는 거니까 I wanted to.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to를 넣은, 벌써부터 to를 넣은 이유는 되어, 되고 싶었다. 그러니까 이제 뭔가 동사가 나올 거니까 여기서 to를 넣은 거죠. 그러면 I wanted to. 자, 의사가 되다, 무엇인가를 되다 할 때 be 또는 뭐 become을 쓸 수가 있어요. 이 둘 중에 아무거나 쓰면 되거든요. So I wanted to be a doctor. 이렇게 아이였을 때부터니까 이때부터니까 since를 넣어주고 I want to be a doctor since 내가 아이였을 때, since I was a kid. 이렇게 나는 한 명이니까 kid도 한 명, 그거 맞춰서 이제 a를 넣어줘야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일 번 문장이 만들어돼요. Number two. 세라는 지난주 금요일부터 우리 집에 있었어. 어, 예를 들어서 뭐 친구가 와서 한 일주일 전부터 우리 집에서 지내고 있어. 이제 나올 수 있는 문장인데, 그러면 과거 어느 시점부터 어, 지금까지 있었다는 거고, 누군가 어디에 있다 할 때는 be at somewhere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 지금 카페 할 때는 I am at a cafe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것처럼, 그러면 집에 있는 것도 be at 누구누구의 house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Sarah has been 인 거죠. 원래는 이제 회화체로 할 때는 Sarah's been 이렇게 Sarah's been 이렇게 말을 하지만 지금 뭐 영작할 때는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제가 좀 풀어서 썼어요. 그래서 Sarah has been 내 집에 at my house 언제부터? Since last Friday. 그 다음에 number three. 작년부터 샘과 얘기하지 않았어. 뭐 잘 지내던 사람도 갑자기 뭔가 일이 일어나서 뭐 어느 시점부터 얘기를 안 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 나는 얘기하지 않았다 하니까 작년 언제부터니까 I haven't I haven't talked to Sam. 그렇죠? 언제부터? 다 지금 일 번부터 삼 번 다 지금 언제부터라는 걸 제가 넣은 거예요. Since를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Since 언제? Last year.
이렇게 I haven't talked to Sam since last year. 오케이? 어, 그러니까 I 여기서 그냥 과거로 단순 과거로 I didn't talk to Sam since last year 하게 되면 좀 뭔가 어색해요. 왜냐면 자, 그때 하고 끝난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과거 그냥 단순 과거는 과거에 무슨 일을 했고 끝나야 되는 거고, 근데 지금 이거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얘기를 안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그냥 I haven't를 쓴 거죠. Have P P. So I haven't talked to Sam since last year. 이렇게. 그러니까 좀 보시면 이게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뭔가 이렇게 since라는 게 들어갈 때 대부분 have 피피가 들어가요. 오케이? 왜냐면 과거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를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 어, 그러니까 근데 아시죠? since가 꼭 요 언제부터라는 의미로만 쓰이지 않는다는 것도 알죠? 그러니까 그랬으니까라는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고 또, 또 다른 이제 의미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뭔가 언제부터라는 말을 할 때도 since가 쓸 수 있고 그런 의미로 since가 들어갈 때는 주로 동사가 have 피피가 들어가는 거다라는 걸로 이제 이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number four. 샘은 거의 실수를 안 하는데 요즘 머릿속이 복잡한 거 한가 보다. 그러니까 어, 얘는 이런 실수, 뭐 실수 자체를 안 하는데 이러는 거 보면 요즘에 뭔가 실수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샘은 거의 안 하는데 Sam, 우리가 거의 뭔가 할 때 거의도 뭐 almost, most 이런 게 나올 수가 있는데 뭔가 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거의로 쓸 때는 rarely로 그 부정의 의미를 다 담을 수가 있죠. So, so Sam rarely 실수하다 우리가 make mistake라고 하죠. Sam rarely makes a mistake 하던지 여기서는 make makes a mistake 하던지 make mistakes를 하던지 여기서는 뭐 복수로 하던 단수로 하던 의미 차이 없기 때문에 아무거나 골라서 쓰시면 돼요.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 rarely 자체가 부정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이 안 하다 뭐 다시 뭐 don't 뭐 이런 거 넣지 않아도 된다는 거. 오케이? So Sam rarely makes a mistake. 어. 한 다음에 요즘 걔는 머릿속이 복잡한가 보다. 그러니까 뭔가 막 머릿속이 복잡할 때 뭔가 많은 거, 신경 쓸 일이 많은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have a lot 뭐 여기 좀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have a lot on 누구누구의 mind. 뭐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머릿속이 복잡한데 영어로 썼을 때는 mind라고 해요. 오케이? I have a lot on my mind 하면은 난 머릿속이 복잡해 라는 의미로 쓴다는 거. 오케이? So 요즘 머릿속이 복잡한가 봐. 걔는 그런가 봐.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추측했을 때 그냥 좀 그런가 보다 라는 의미로 쓸 때 우리가 must를 쓰죠. He must have. He must 있나 봐. 여기서 have를 쓰니까 지금 바로 여기서 연결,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He must have a lot on Sam은 남자니까 his mind 이렇게.
이 그러니까 must가 우리 그러니까 모든 뭐 대부분의 단어들이 꼭 한 가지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 가지 상황에서 좀 다른 어, 의미로 바뀔 수가 있어요. Must 여기서도 가, 어, 그런 거죠. 얘는 그런가 봐. 뭔가 추측을 했을 때 아마 그래, 그런 것 같아 라는 의미로 뭔가 전달을 할 때 이렇게 또 must를 쓸 수 있어요. 오케이? 꼭 해야 해 할 때도 이거 must를 쓰지만 So Sam rarely makes a mistake. He must have a lot on his mind 하면은 야, 걔가 그런가 보다. 내가 추측하기로 이런가 보네 라고 이제 뭐 뉘앙스를 말할 때 쓸 수 있다는 거. 오케이, number uh, five. Daniel, 어, Daniel은 요즘 자신답지 않아, 걔답지 않아. 걔는 Daniel은 요즘 걔답지 않아. 무슨 일이 있나 봐. 이것도 그러면 어, Daniel 남자 한 명 isn't himself. 이렇게 himself 요즘 들어서 최근에 할 때 lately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야, 내 너답게 굴어 할 때 just be yourself라고 하거든요. Be myself 이렇게. 나답게 하다는 be yourself, be myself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데니얼은 요즘 자, 그 자기 자신답지 않아 라고 했을 때 Daniel isn't himself. Daniel은 남자고 이거를 이제 him으로 바꿔주는 거니까. 오케이? 무슨 일이 있나 봐. 그러면 이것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여기도 어, 분명히 무슨 일이 있을 거야. 이런 뉘앙스인 거잖아요. 내가 봤을 때 뭐 이런 것 같아 하니까 또 다시 must를 쓸 수가 있는데 뭐 he must have something going on 이렇게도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He must have something going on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뭐 I think something is going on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 여기 뭐 두 개 다 뒤에 with him 이렇게 넣어줘도 되거든요. with him을. 근데 굳이 뭐 안 넣어도 지금 이 남자애한테 무슨 일이 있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안 넣어도 되고 넣고 싶으면 넣어도 되세요. 그래서 he must have something going on. I think something is going on. 뭐 이런 식으로 네, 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두 개 중 아무거나. 오케이? 무슨 일이 있, 아니면 뭐 maybe he is in trouble 이렇게 이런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 Maybe he's in trouble. Be in trouble 쓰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꼭 한 가지만 맞는 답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꼭 뭐 저 제가 쓴 건 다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니까 이런 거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number six. 어, 그 애랑 얘기해 보려고 시도해봤어? 그러니까 뭐 얘가 지금 문제가 오 번의 연장선, 오 번 얘가 막 문제가 있어서 요즘 좀 걔답지가 않아. 그래서 너 걔랑 좀 얘기해 보려고 해봤어? 아니, 아니라면, 그렇지 않았다면 한번 해봐 라는 의미로. 그러면 이제 어느 시점부터 얘가 이러니까 요즘 이랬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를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have you tried, have been을 쓴 거죠. 네, have 피피를 쓰는 거죠. have P P. So have you tried 얘기하는 거 talking to him?
이렇게. 아니라면, 이게 아니면 if not. 자, 만약에 맞다면은 그럼 어떻게 해요? If yes. 그쵸? 아니면 have you tried talking to if not 또는 if 어, if not 또는 뭐 맞, 맞다면 if yes 또는 if you did 이렇게 바뀔 수가 있죠. If you didn't 하든지. 오케이? 이거는 그냥 참고. So if not 그렇게 해봐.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이제 말이 뭐 명령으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한번 해봐. 좀 조언을 해주거나 제안을 하는 거죠. If not, you should. 너가 그렇게 한번 해봐라 라는 의미로 이제 제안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오케이? 여섯 개 문장 만들어 봤는데 어, 그렇게 어려웠던 문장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대신 일 번부터 삼 번 이렇게 뭔가 since 요런 게 들어갔을 때 주로 have pp 들어간다는 거. 이런 이제 조금씩 그냥 단순 과거, 뭐 단순 현재, 현재 진행형만 아니고 또 다른 시제들도 조금씩 섞어가면서 이제 쓰는 연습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단순한 문장들로 먼저 배워보고 또 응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복습 많이 해보시고 또 다음번에 새로운 영작 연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